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제 인생을 바꾼 시 한 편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샤를 보들레르라는 시인이 쓴 Le Voyage, 여행 또는 여정이라고 번역이 되는 시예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라고 볼 수 있는 시가 아마 이 시일 겁니다. 그 JTBC의 말하는 대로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 시의 마지막 두 연만 읽었었거든요. 근데 그 앞에도 굉장히 좋은 문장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오늘 에피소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뉴욕 대학에 다니던 중에 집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학교를 쉬게 됐어요. 뭐 막막하죠. 이제 돈도 없고 학적도 사라지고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었을 시기입니다. 유학을 간 다음에 미국 대기업에 취직해가지고 안정된 삶이 보장됐다라고 대학 입학 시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길 자체가 망가져버렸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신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던 그런 때예요. 그때 이제 제가 헌책방에서 이 샤를 보들레르의 시집을 갖다가 발견을 했고, 그때 이 Le Voyage라는 시를 읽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오히려 그런 정규적인 대기업 직원의 삶보다 지금처럼 약간 vagabond, 노마드의 삶을 선택하게 됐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라고 볼 수 있는 시가 아마 이 시일 겁니다. 보들레르라는 사람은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프랑스 보히미언들의 원조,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 당시 보히미안들의 현실에 대해서 제가 제롤드 시걸이라는 역사가가 쓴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나폴레옹 시대 때 공교육에 굉장히 힘을 많이 썼대요. 그래서 전에는 귀족들이나 돈이 많은 사람들만 공부를 하다가 일반 사람들도 공부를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이 사람들을 갖다 수용할 수 있는 직업의 숫자가 아직 그렇게 많지가 않았대요. 배운 사람들이 할 만한 일자리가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은 가지고 있는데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그 지식을 가지고 자기네들만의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뭐 극단을 만들거나 시인 그룹을 만들거나 하면서 생겨난 것이 보히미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공부를 하다가 돈이 없어서 학교를 잠깐 못 다니게 됐거나 학교를 졸업했는데 나를 위한 자리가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그 후대에 이 보히미안들이 쓴 시와 예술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던 거죠. 지식을 배워서 꼭 남이 나한테 일자리를 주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뭔가 세상을 떠돌면서 그 지식을 나만의 유희, 나만의 즐거움으로 써먹을 수 있고 그것을 나누는 과정에서 나의 자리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배웠죠. 오늘 읽을 이 시는 굉장히 길어요. 8편의 시가 합쳐진 하나의 이렇게 compilation이에요. 그리고 이 compilation 자체가 Fleurs du Mal, 악의 꽃이라고 하는 더 큰 시집의 또 마지막 편입니다. 제대로 읽으려면 악의 꽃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읽어서 그 악의 꽃의 여러 감정들을 갖다 느낀 다음에 마지막에 빵 정리하는 느낌으로 이제 이걸 읽어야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데, 오늘은 8편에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구절을 한 두 연씩 뽑아가지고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프랑스어 배울 때 산 이 보들레어의 전집, 프랑스어 버전으로 읽지만 한국말로 제가 나름대로 번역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왜 한국말 버전을 안 쓰냐면, 사실 이제 외국어를 한국말로 번역을 할 때 우리가 제2의 창작이라고 그러잖아요. 번역가가 그 시를 어떻게 느꼈는지가 한국말 버전에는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제가 느낀 대로 한국말로 얘기를 해야 제가 이 시를 어떻게 읽었는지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프랑스어를 그냥 즉석해서 한국말로 얘기하면서 오늘 이 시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시의 첫 번째 부분에 À Maxime Ducamp, 막심 듀캄프에게 바칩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막심 듀캄은 초기 사진가예요. 그러니까 여행 사진가의 순서로 number one. 사진을 한번 찍으려고 그러면은 이만한 카메라에다가 음판 수백 개를 갖다가 박스에 넣어가지고 들고 다녀야 되는 시기에 이미 이집트를 여행하면서 피라미드라든지 스핑크스 같은 걸 갖다 찍어서 처음으로 이집트 사람 아닌 사람들이 그런 걸 보고 자랄 수 있도록 만든 사람이 바로 막심 듀캄이에요. 막심 듀캄 이전에는 세계 여러 나라의 명물을 갖다가 보고 자란 세대가 없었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죠. 어쨌든 막심 듀캄에게 바칩니다 하고 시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편 엽서 얘기로 시작을 해요. 이게 막심 듀캄의 업적이니까. 우편 엽서를 사랑하는 아이에게 우주는 자기의 입맛만큼이나 넓다. 램프 밑에서 보는 세계는 얼마나 큰가. 그리고 기억 속에 더듬는 세계는 얼마나 작은가. 한 아침에 우리는 떠난다. 머리는 불로 가득 차 있고 마음속은 원한과 씁쓸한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 우리는 파도의 리듬을 따라 간다. 우리의 무한을 바다의 유한 위에 흔들면서. 인생이 여행이다 라고 하니까 처음 여행을 떠나는 사람의 마음이기도 하고 어렸을 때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하거나 인생의 출발을 하는 젊은 사람의 마음이기도 한 것 같아요. 우편 엽서를 사랑하는 아이한테 우주는 자기의 상상력만큼이나 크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잘 모르고 등불 아래서 책으로 세계를 접했을 때는 세상이 너무 멋지고 환상적이고 볼 것이 한도 끝도 없이 많은 익사이팅한 곳으로 느껴지는 그 시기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떠난다는 거예요. 어떤 아침에 자, 안 되겠다. 저 넓은 세계를 내가 스스로 봐야겠다 그러고 나간다는 거죠. 세상을 향해서. 근데 여기에 보면은 왜 마음은 원한으로 가득 차 있고 씁쓸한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면 대체로 이제 우리가 고향을 떠나서 뭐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온다든지 외국으로 유학을 간다든지 이럴 때 뭔가 이렇게 마음속에 쓰라린 게 있어가지고 떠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상황을 갖다가 여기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갖다가 저는 너무 잘 묘사한 게 이 마지막 문장이라고 생각하는데, 배를 타고 이렇게 흔들흔들 가면은 배가 조그맣고 바다는 너무 넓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처음 인생의 여정을 떠나는 젊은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의 무한함을, 이 마음이 너무 커가지고 우리의 무한함을 바다의 유한함 안에 흔들면서, 이 바다에 우리가 흔들리는데 오히려 이 바다가 우리의 마음과 열정을 다 담지 못한다. 이런 정신 상태로 우리는 인생을 출발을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에 갈게요. 이제 우리가 배를 타고 가고 있어요. 인생의 여행을 떠났습니다. 배를 타고 가면은 어떤 마인드로 우리가 처음에 세계를 접하는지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망을 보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모든 조그마한 섬은 운명이 약속한 하나의 엘도라도다. 아침에 불빛밖에 없는 조그마한 바위에 우리의 상상력은 그의 난교를 펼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 띄고 그 다음으로 갈게요. 나이든 바가본드 마냥 우리는 진흙을 밟으면서 코는 하늘을 향하고 번쩍이는 파라다이스를 꿈꾼다. 그의 마법에 걸린 눈은 조그마한 촛불 하나가 무너져가는 집을 밝히는 것 하나만 멀리서 보더라도 거기에서 카푸아를 발견한다. 엘도라도는 옛날 대항해 시대 때 선원들 사이에 퍼져 있던 전설이죠. 금으로 만든 도시. 우리가 인생의 여정을 떠나고 이제 배를 타고 어디를 가고 있어요. 우리 고향을 떠나가지고 뭔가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디로 떠났습니다. 이 배에 망보는 사람이 야, 저기 땅이 있어, 땅이 있어 그러면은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기가 엘도라도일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아침에 불빛이 조그마한 돌 하나만 비추는 곳에서도 저 멀리 보면 이제 아침 햇볕에 돌 하나가 이렇게 비추고 있는데 그것만 봐도 야, 저기 살면 멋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처음 인생의 여정을 떠나는 사람의 마음 또는 처음 여행을 가보는 사람의 마음, 이게 겹치기 때문에 재밌는 것 같아요. 인생의 여행과 실제 여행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든 바가본드처럼 발은 진흙을 밟고 있더라도 이렇게 딱 하늘을 향하고 그 하늘 위에 있는 번쩍이는 파라다이스를 꿈꾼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카푸아라는 얘기가 있는데, 카푸아는 이제 로마 시대의 가장 부유한 도시 중에 하나였거든요. 눈에 마법이 걸려버려가지고 배 타고 지나가다 보면은 저기 이렇게 집들 몇 개 있고 거기 이렇게 촛불이 켜져 있는 걸 보면은 야, 저기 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것이 다 카푸아로 보인다. 이것이 처음 인생의 여정을 떠나는 사람의 마인드라는 겁니다. 자, 이제 넘버 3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이게 대화예요, 이 시가. 그래서 1, 2는 전 세계를 여행에 갔다 온 사람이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가 어려서 이런 마인드로 떠났다. 근데 3는 듣고 있는 사람의 목소리예요. 좀 더 얘기해 보세요 라고 이제 세 번째 이 구절에 담았고, 네 번째 가면은 진짜 중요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별을 봤고 우리는 파도를 봤어요. 그리고 우리는 모래도 보았죠. 그리고 많은 쇼크를 겪었고 예측하지 못한 사고도 겪었지만 우리는 여기에서처럼 대부분 지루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도 별거 없었다는 얘기죠. 그죠? 인생이 따분한 것은 여기나 저기나 익숙해지면 마찬가지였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다음 연으로 가볼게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들 그리고 가장 멋진 땅들도 가끔씩 우연히 구름으로 빚어내는 미스테리한 매력만큼을 포함한 것을 보지 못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불어를 갖다 직역하니까 어색하긴 한데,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위에 이제 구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구름의 모양은 우연히 빚어낸 거잖아요. 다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만큼 다양하지 않았다는 얘기 같아요. 모든 부자 도시들을 다 돌아다니고 가장 멋지다는 뭐 산이나 뭐 강이나 이런 걸 다 봤는데도 하늘에 있는 구름, 현실이 거기 미치지 못했다. 그래서 그렇게 세상을 떠돌아다니고 여행을 많이 다녀도 여기에서만큼이나 지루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조금 인생을 더 경험해 본 다음에 사람이 이제 하는 얘기죠. 사회 아래쪽에 가면은 우리는 실수로 우상한테 절하기도 했고 빛나는 보석으로 이 별자리처럼 박혀있는 어떤 그 왕자도 보았고, 그리고 당신네들의 은행가, 그러니까 서구의 은행가를 말하죠. 이제 당신네들의 은행가들한테는 파산의 꿈이 될 수밖에 없을 정도의 동화 같은 화려함을 가진 그런 궁전도 보았어요. 유럽 그 당시 사람들이 막 타지마할 같은 거 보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죠. 밖에 나가서 구름만한 걸 보지 못했고 밖에 나가도 여기만큼이나 지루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못 참습니다. 그래서 5번이 나와요. 5번이 나오면서 아까 그 3번에 나왔던 사람이 다시 끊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요, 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아직 갔다 오지 않은 사람한테는, 인생을 길게 살아보지 않은 사람한테는 이런 것들이 별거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앞에 얘기보다는 뒤에 얘기가 더 끌린다는 얘기겠죠. 그럼 이 사람이 왜 그렇게 세계를 돌아다니고도 대단한 거를 찾지 못했다고 느끼는지가 이제 6에 나옵니다. 이 6은 굉장히 이렇게 세요. 처음에 자꾸 물어보는 사람을 욕합니다. 아, 이 어린이 같은 머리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사람한테. 자기가 떠나기 전에 상태인 사람이기 때문에 어린이 같은 머리요. 가장 중요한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말하겠소. 우리는 딱히 찾지도 않았지만 모든 곳에서 본 것이 있는데 운명의 사다리에 맨 위부터 맨 아래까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것이 있는데 인간의 끊임없는 죄악이 펼쳐지는 지루한 스펙타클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요즘 유튜브 가면은 뭐 파리 절대 오지 마세요, 뭐 뉴욕 절대 오지 마세요, 이런 비디오 굉장히 많거든요. 6를 보면은 너무 큰 꿈을 가지고 세계 여행을 떠났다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이 사람이. 인간의 죄악, 그러니까 인간의 멍청함, 인간의 탐욕, 인간의 속임수, 이런 것들이 안 볼라 그래도 안 볼 수가 없었다. 세계 어디를 가나. 그래서 가장 멋있는 궁전도 보고 가장 부유한 도시에 가도 똑같이 지루했다는 말이 이 얘기입니다. 또 인간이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스펙타클 NUU, NU, NUE가 지루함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여기도 똑같네. 지루하잖아요. 새로운 걸 찾아서 봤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7로 넘어가면은 여행을 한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얻어내는 지식은 참 씁쓸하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세상을 다 보고 나가지고 그 모든 걸 겪고 그 사치도 해보고 뭐 아래부터 위까지 다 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아, 사람 사는 게 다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앞에 1에서 나왔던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을 얘기해요. 불빛 밑에서, 조그만 램프 밑에서 보는 세상은 얼마나 큰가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세상은 이제 오늘은 지루하고 조그마하다. 그러니까 다 보고 난 다음에는 그냥 다 똑같은 인간들이 바글바글 몰려 살고 있는 조그만 행성 하나구나, 이거를 이제 깨닫게 된다는 거죠. Hier, demain toujours nous fait voir notre image, une oasis d'horreur dans un désert de nuit. 그리고 세상을 갖다가 이렇게 경험하고 나면 어떤 식으로 이제 내가 느끼냐면은 어제나 내일이나 똑같이 세상은 우리 자신의 이미지를 보게 할 뿐이다. 그러니까 그게 우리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 지겹냐? 어디 가나 거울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지겹다는 겁니다. 세상이라는 것은 어제나 내일이나 항상 우리 스스로의 이미지를 보게 한다. 지루함의 사막 속에 빠져있는 끔찍함의 오아시스. <laughs> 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래서 8. 그럼 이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게 이제 제가 그 텔레비전에서 읽었던 그 얘기입니다.
아, 죽음이여, 늙은 선장이여, 시간이 됐습니다. 닻을 올리시오. 이 세상은 이제 지겨워요. 죽음이여, 채비를 하소서. 만약에 하늘과 땅이 둘 다 잉크처럼 검다면 우리의 마음만큼은 빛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를 편안하게 하는 독약을 부어요. 우리는 원합니다. 우리의 머리가 이 불로 불타는 동안에 깊음 속으로 빠져들기를. 지옥이던 천국이든 무슨 상관입니까? 만약에 모르는 것의 심연에서 새로운 것만 찾아낼 수 있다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세상 여기저기를 갖다가 다 돌아봤는데 인간이 다 똑같다는 걸 갖다 알아채면은 인생을 이제 다 살았으니까 갈 수 있다, 이런 이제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죽음이요? 나는 이제 준비됐습니다. 죽음이라는 바다가 이제 시커멓겠죠. 우리 상상 속에서는 시커멓지만 이게 겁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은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대요. 저는 이걸 보고 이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딴 데 가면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야. 다른 인간상이 있을 거야. 전혀 다른 예술 형태가 있을 거야. 떠나요. 처음에 와, 이것도 신기하고 저것도 신기하고 여기도 우리나라보다 나아 보이고 저기도 우리나라보다 나아 보이고 그걸 경험합니다. 근데 조금 더 그 생활에 적응하다 보면은 여기서 말한 것처럼 하늘부터 끝까지 인간의 죄악이 주렁주렁 달려있고 이것이 거울일 뿐이다. 그러니까 그 죄악이 나 자신의 모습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어디 있거나 딱히 상관없고 인간의 본연이라는 것이 바뀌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면 세상에서 알아야 될 것을 대강 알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죽음을 즐거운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어요. 제가 생각할 때 더 안 좋은 인생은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이 1번의 상태 있잖아요. 이 상태. 놀라운 여행 가요. 즐거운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라는 상태로 있는 사람이 그 상태로 노년을 맞이했을 때의 모습과, 그러니까 즉 정착되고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 죽음을 맞이했을 때의 모습과 다 떠돌아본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이 어떻게 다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이 두 번째 모습으로 나는 늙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장 생활보다는 바가본드의 삶을 선택한 거죠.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엔 또 더 재미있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